정영철 영동 군수님과 우리 군의회 의장님이 나눠드리는 자, 곶감 한 개씩 받아가겠습니다. 천천히 내려오세요. 천천히. 자, 출발하겠습니다. 자, 선물 많이 받아가시고요. 행복하십시오.
D J C Y Remix presented by
자, 이천이십삼 영동 곶감축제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하고요. 자, 올 한해도 대박나시라고, 그리고 행복하고 건강하시라고 우리 영동 군수님입니다. 정영철 군수님이, 자, 그리고 이승주 군의회 의장님이, 양무흥축제 관광재단의 상임이사님께서도 또 이렇게 세 분, 네 분이서 함께 여러분에게 곶감을 나눠드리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 황승연 부의장님도 오셨고 김은하 의원님도 같이 이렇게 곶감을 나눠주고 계십니다. 여러분 곶감 드시고 행복하세요. 자, 그리고 줄을 안 계시고, 어, 안 서 계시고 새치기 하시면 안 됩니다. 자, 줄을, 줄을 서서 한 사람씩 와주십시오.
즐거운 시간 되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고맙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야, 꼬마. 어.
네, 새치기 하지 마시고 줄을 서 계시는 분들에 한해서 나눠드리니까, 네, 줄을 서 계시는 분들에 한해서입니다. 줄을 안 서시면요, 줄 서고 있는 사람이 화가 납니다. 줄을 서시는 분들에 한해서 드리고 있어요. 줄 선 사람들에 한해서.
네, 축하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, 뒤쪽에 줄을 서 계시는 분들 보이시죠? 줄을 서 계셔야 드릴 수가 있습니다.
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자, 서로서로 배려하고 양보하면서 줄을 서 계시면 돼요. 저 뒤, 네, 선물 하나씩 받으시고 행복한, 자, 좋은 딸 되시기
고맙습니다.
지금 현재 또 디제이 차량 앞에서는 네, 우리 정영철 또 다 함께 새해 선물을 이렇게 나눠드리고 계십니다. 자, 이번 프로그램 끝나고 나면 또 바로 이어서 군수님이 만들어주는 네, 곶감 떡을 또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린다고 하니까 어디 멀리 가지 마시고 네, 함께 즐겨주시기 바랄게요. 축제가 함께하다 생각을 합니다. 야, 그리고 축제장 자체가 너무 깔끔하고 어, 정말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축제장입니다. 그만큼 우리 또 영동 축제 관광재단 또 상임이사님을 비롯한 모든 또 가족 여러분들이 열심히 만들어준 축제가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. 자, 앞으로도 더욱더 멋진 축제로 네, 거듭 나갈 수 있도록 우리 영동 축제관광재단 많은 분들 응원 좀 많이 해주시고 네, 격려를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축제가 잘 돼야 아니겠습니까? 그렇죠? <laughs> 군수님 이제 그만 치시래요. 힘들어. <laughs> 스트레스 좀 풀리게. 그렇죠. 우리 김은아 의원님도 또 열심히 어, 여러분들에게 맛있게 예, 떡매를 치고 있고, 자, 양궁 축제 관광재단의 또 상임이사님께서도 또 열심히 <laughs> 만들어주고 계십니다. 네.
아니, 이렇게 눌러줘야 된다, 이렇게 이렇게.
아, 좋다. 어, 떡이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색깔이 엄청 예뻐요. 자, 우리 또 군의회 의원님들하고 또 우리 군수님들, 또 축제관광재단 또 직원분들이.